아, 이 대물쇼 여덟 번째 오늘 정진석 이 충남도 예비 후보님이시죠? 예, 오늘 저희 스튜디오를 방문했습니다. 아주 최고의 대물급, 어, 뭐죠? 대물급이라나? 예, 예, 대물쇼에 큰 물건이 하나 왔습니다.
대물쇼에 맞는 거죠. 대물쇼에.
그래서 오늘 좀 한 십 분 정도 진행을 할까 합니다.
예.
자, 우리 정 예비 후보님 우선 먼저 인사 좀 한 말씀 하실까요?
네. 아, 디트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육사 지방선거 충청남도 도지사 선거에 출마하는 예비후보 정진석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보니까 오늘 이 출마 기자회견을 가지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셨죠? 이 장소가 어디죠, 이게요? 이,
어, 내포 신도시의 충남도청 기자실이었습니다.
아, 내포 신도시 도청 기자실이었구만요.
네, 네.
오늘 보니까는 차세대 대표끼리 진검승부하자.
예.
우리 누구죠? 우리 기자가 그렇게 제목을 뽑았던데 어떻습니까?
예.
우리 안희정 지사가 가장 강력한 후, 이 라이벌이라고 봐야 되는가요?
어, 어, 그렇죠. 지금 이제 이 새누리당 후보는 지금 경선을 남겨두고 있고요.
그렇죠.
사실상, 음, 야, 야권은 안희정 지사로 거의 굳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붙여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새누리당 후보 대 안희정 지사와의 한판 승부, 이렇게 예상을 해야 되겠죠.
당내에서는 어떻습니까?
당내에서는 지금, 음, 저 말고 홍문표, 이명수 의원님, 또 전용학 전 의원님 넷이서 경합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아이, 전형적인 무슨 공중파 이 대담하는 것처럼
<laughs>
아, 제, 제가요?
얘기하면 안 되죠.
아니,
예.
<laughs>
초반에 몸풀기.
아,
주의를, 주의를 주셔, 주셔야 됩니다.
예.
주의를 주십시오.
아니 차세대끼리 진검승부하자 그러면 뭐를 진짜 칼 들고 하자는 얘기입니까? 칼을 뽑자는 얘기입니까?
<laughs>
글쎄, 아, 아마도 이제 언론에서 그렇게 제가 뭐 진검승부 하자 이렇게 표현은 안 했지만 일단 안희정 지사나 저나, 어, 비교적 젊은 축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어, 저는 새누리당에서 좀 젊은 후보고 또 안희정 지사는 또 민주당에서 젊은 후보고 그러니까 그 고만고만한 젊은 후보들끼리 한번 또 그 충청의 미래를 위해서 한번 좀, 어, 서로 한번 좀 토론을 한번 해보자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차세대라 얘기하는 거는 기존의 새누리당에서 후보로 지금 등장되고 있는 이명수, 홍문표 뭐 이런 분들은 빼고 나랑 안희정이랑 같이 붙자 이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내, 내가 후보다.
그러니까 그 이거지. 예. 예. 그 보니까는 형님들은 국회에서 열심히 하고
진정한 후보. 그렇지.
네.
내가 나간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 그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이제 제가 이제 아이 홍문표 의원님이나 이명수 의원님 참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예.
자타가 공인하는 뭐 홍문표 의원님 농업 전문가시죠. 이명수 의원님 연말에 최우수 의정상 받으셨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러면 계속 그 일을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그런 훌륭한 국회의원님들이 만일에 도지사 출마로 빠져나가면 대한민국 국회는 엄청난 손실이고요.
큰 손실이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 굳은 일은 힘든 일은 저한테 젊, 젊은 저한테 맡기시고 형님들은 이제 국회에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우리 정진석 사무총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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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전까지 하셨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국회 사무총장 그 좋은 직도 그건 장관인데 장관으로 알고 있는데 급을 그것도 버리고 나는 지금 홀로 이, 지금 이 들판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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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분들은 국회의원이잖아요, 그죠? 안 해도 국회의원 하면 돼.
예.
굳이 뭐 내가
뭐 가도 짜고 치는 것 같아.
음. <laughs>
아니 그분들은 할 일이 있으니까. 그리고 농업 전문가면 농업이나 잘하시고 의정화 잘하시고.
아니 뭐 이제 그러나 두 분도 훌륭한 자질을 갖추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또 본인이 또 도지사의 뜻이 있다라고 하면 막을 방법은 없죠.
네.
예, 예.
제가 보니까 오늘 한국경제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어요. 네, 보셨나 모르겠는데 여기에 보니까 우리 정진석 후보가 삼 등을 하셨네요.
예, 예.
어?
예.
이 등이 누구 뭐 이, 뭐 있어요?
<laughs> 예, 보니까 이명수, 홍문표.
예.
맞죠? 예, 이 두 분이 지금 일, 이 등 가지고
오차 범위에 있는데요, 뭐.
아,
거의 그만큼만 한가요?
<laughs> 오차 범위에 있는데요.
예, 아, 예, 제가 좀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laughs> 제가 좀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후발주자라서
네.
아, 오차범위예요?
조금 더, 더 뛰어야 되겠습니다.
예, 거의 오차 범위로 나오는 것
예.
아,
같다.
예.
예.
그렇네요. 어.
자, 그리고 또 이 안희정 지사 말입니다.
네.
좀 칭찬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안희정 지사가 저만큼 잘생겼더라고요. 예, 일단 젊고 피부가 뽀얘요, 아주 뽀얘.
젊고 피부가 탱탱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아주 멋쟁이시고 그 개인적으로는 제 대학 동문인데,
아, 또
아,
예,
그러시네요.
그러시구나.
동문이고요.
예.
예.
음.
근데 뭐, 뭐 둘이서 토론을 해보거나 뭐 대화를 나눠본 경험은 없지만 그래도 뭐 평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우리, 우리 정진석
인사성도 바르고.
야,
총장님께서 만약에 후보가 돼서 안희정 지사하고 붙는다면은 이래저래 고려대
예. 서로 이제 봉사를 하려고 나온
그렇죠. 예, 뭐
서로가.
거니까. 예.
나라를 위해서, 예, 도민을 위해서.
<laughs> 예. 예.
예.
자, 하나 좀 뽑아보죠. 이거 우리 대물쇼에, 대물쇼에 나오셨는데.
그럴까요? 어, 오케이. 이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물쇼가 뭐, 뭐냐면은요,
예.
예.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을 대신 물어봐주는
<laughs>
이거
쇼입니다.
네.
강호동 쇼 같은데요. 강호동,
아, 그래요?
네.
예, 강호동 쇼.
여기 다, 여기 지금 여러 가지 지금 가미됐는데, 요 중에 아주 재밌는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네.
한번 우리, 저, 예.
정말요? 아, 이게 뭐, 뭐지?
어, 두 개를 한꺼번에.
좀
음.
위기.
아, 위기. 예.
위기.
뭐 대략 질문은 그러네.
아,
누구에게나 위기가 온다고 합니다.
예.
언제 위기였는가요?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이런 질문인데 우리 정 후보님한테 위기는 언제였습니까?
그 위기 뭐 여러 가지 뭐 살면서 제 삶의 궤적이 뭐 그렇게 뭐 꼭 순탄한 것만은 아니었을 거예요. 제가 뭐 좌절한 적도 있었고 정치적으로 또 뭐 낙, 낙, 낙선의 고비를
그렇죠.
음.
음, 맞은 적도 있었고요.
아, 낙선.
에, 그래도 이제 그 제가 재선 때 선거 실패할 때 그때가 이제 위기였었는데 에, 마침 일 년 만에 또 재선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음. 아.
예.
근데 제가 이제 그 지금 과거에 그 열린우리당 한나라당으로부터 입당 제의를 제가 뿌리치고 과감하게 무소속 출마를 제가 결심했죠.
아, 그런 경험이 있었죠.
예.
예.
그때 이제 위기였지만 위기를 정면 돌파하자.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전 정면 돌파를 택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고향인 공주 유권자들한테 어느 당으로 출마하는 거는 도리가 아니다. 그래서 무소속으로 심판받겠다고 해서 무소속으로 심판 받았는데 그게 잘한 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소속 되기 사실 쉽지 않지 않습니까?
매우 힘든 선거를 했었죠.
선거에서. 그렇죠?
예, 예.
야, 그러시네. 역시, 예.
제가 볼 때는요, 국회의원 삼 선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그럼 지금 나오시는 분들은 거의 재선이죠.
그렇죠.
그죠?
선수로는 그러시네.
선수로는 내 밑에죠. 그죠?
아, 이거 다
<laughs>
아니, 이제 식, 아니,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
연령, 연령으로 다 선배님들이고 그러시죠.
아유, 우리 저 후보님은 그렇게 말씀하셔야죠.
예, 예.
근데 거기다가 국회 사무총장도 또 역임을 하시고, 근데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버지 후광에 너무 기대는 거 아니냐.
아버지 후광에 기댈 때는 지난 것 같아요.
지났어요?
제가 이제 정치 데뷔할 때는 예, 당연히 이제 아버님 후광이 있었다고 봐야 되고요.
초선 때는 아무래도, 예, 있겠죠.
근데 이제 우리 정치 문화는 그 대를 이어서 정치하는 것이 반드시 플러스 요인만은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미국과 일본의 경우는 오히려 권장하는 그런 장려하는 문화가 되는, 어쨌든 아버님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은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항간에는 이제 아버지한테
아, 그러나 저는 아버님이 충남도지사를 두 번을 하셨는데 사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아버님은 사랑을 많이 받으신 도지사였거든요.
맞습니다.
아유,
예.
저는
도지사 하면은 이름이 아버님 이름과 거의 매칭 됐지 않습니까?
정성모 지사 지금도
사실은.
이제
매칭이 되죠.
그런 경우가 많죠.
제가 만일에 아버님과 같은 그런 사랑받는 도지사가 어, 될 수 있을까, 그만한 역량이 나한테 있을까, 이렇게 자문해 보기도 했는데 전 많이 부족합니다. 부족하지만 어쨌든 아버지를 롤 모델로 해서 어, 전 최선을 다해서 성심을 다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우리, 예.
아, 아무튼 아니요.
제가 너무 재미없는 얘기만 해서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세요.
제가, 보- 제가 보기에는 엉뚱한 질문이 자꾸 나와서 지금.
제, 제
아니
<laughs>
야, 이거는요.
십팔 번. 야, 이게 무반주 노래하기가 사실 쉽진 않습니다, 이게.
그 이건 제가 자신 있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오.
그 제가 그 정무, 청와대 정무수석 가기 전에 이천십 년 구정 스페셜로 케이비에스 명사 노래자랑에 나가서 민주당의 박지원 의원, 뭐
네. 네.
아, 맞아요. 본 것 같습니다.
김문수 경기도지사, 뭐 주호영 장관 등등해서 뭐 정치인들 뭐 최불암 씨 뭐 해서 한 열두 명이 나갔는데
예.
완전 제압했어요?
그게 노래자랑 가서 일 등 한 거 아닙니까, 제가.
아, 그때 부르신 노래가?
예. Never Ending Story 아닙니까?
아, 네버 엔딩 스토리. 부활,
감히
이야,
부활, 부활.
그럼 아무도 아무도 그, 그, 그 선곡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선곡이 안 되죠.
고음 처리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아니,
아,
그게.
박지원 의원이 그 선곡이 되겠어요? 김문수 도지사가 Never Ending Story가 되겠습니까?
지금 가보니까 제일 젊은 분이 나가서 그걸 하신 거예요.
야,
유튜브에 가면요, 제가
나와 있을 거예요.
나와 있어요?
그때 부른 노래가 좀 떠 있습니다.
아,
Never Ending Story.
대물쇼에서 참고로 화면
제가 엠브이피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가면서 그거, 그거 고음 처리 상당히 어려운데.
상금 오십만 원 탔지만. 어렵잖아요. 부활 노래 김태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아시잖아요.
알죠?
그거 제가 했지 않습니까?
그럼
한번 불러봐요.
김태원에도 삑사리 나는데 초반전에 조금만
자, 그럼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예?
불러보시죠. 아무튼, 예. 처음에 어떻게 하더라고요?
한번 불러보세요.
아, 모르죠, 우리는.
<laughs> 아니, 처음에 어떻게, 아니, 첫, 첫 부분을 좀 해줘. 처음.
아니, 모른다니까.
몰라요?
노래는 듣기는 좋지만 너무 어려워서 우리가 못해요.
김태원이가 새, 새 목소리로 초반전에 깔던데.
<laughs>
그게 이제 김태원뿐만 아니라 이승철이도 많이 불렀던 노래.
아, 이승, 원래, 원래,
아,
원래 이승철이가 불렀어요.
원래 이승철 씨가 부른
예.
그렇지.
노래죠.
그때가 유명했죠.
부활의 보컬 이승철이가 할 때.
예.
조금만 불러주세요.
아무튼 나중에 한번 또
예. 나중에? 아, 이거 아깝네.
아니, 한 소절만, 한 소절,
한 소절만
예.
예, 한 소절만.
다른 노래로 하면 안 되나?
아니, 지금 백으로 깔리고 있어요.
다른 노래.
음악이 좀 깔린다니까요, 지금.
<laughs> 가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렇죠. <laughs> 내가 보기에는 초반에
<laughs>
<laughs> 저만의 맞아.
지금 진입을 못해. 다 진입을 못하는 게 지금.
그럼 다른,
<laughs> 예.
나도 끄트머리 가면은 언젠가 만나게, 그, 그, 이런 거 아니야?
그럼 다른 거 아시죠? 다른 거, 다른 노래. 예, 그거요. 어우, 어.
어디서, 나나나나나나.
예, 맞아요. 그거.
그죠?
그렇게 가는 노래인데 가사를 몰라서.
자, 아이, 다음으로 넘어가죠. <laughs>
한번 불러?
자, 그러면은 다른 거 한번 하세요.
다른 거 한번 불러요?
십칠 번.
다른 거, 예.
질문.
십칠 번?
정답던 얘기 가슴에. 그만합시다. <laughs> 창피하다.
<laughs> 이게 내가, 아니, 내가 보기에는 이제, 아니, 노래방 가면 다 끝까지 가실 건데,
채널 돌아갑니다. 채널 돌아가. 채널 돌아가.
예.
그렇죠.
이게 우리가 노래방 안 보다 보니까는,
맞아요.
그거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이건 문제가 있어, 진짜.
맞아요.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자, 하나 더.
또.
네.
네.
그래도 뽑는 재미가 좀 있지 않습니까?
아, 재밌네요.
아, 행복.
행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아,
언제가 가장 행복하신가?
저한테 애들이에요. 애들. 우리 두 딸.
역시, 아, 아,
예. 저 딸, 딸 바보인데요.
음, 어.
딸딸이 아빠요?
딸딸이 아빠.
이야, 아니,
<laughs>
Welcome, welcome to my club.
아니, 진짜 나는 이런 분이 부러워요.
너무 좋잖아.
이 아들 둘 있는 사람들 보면은, 아우,
예. 피곤, 피곤해.
어렵습니다.
시끄러워.
세상 뭐하러 사는지 모르겠어.
시끄러워. 집안이 시끄러워.
야, 아,
예?
진짜 어려워요.
그러시구나.
예.
예.
야,
층간소음 난다고 밑에 방에서 항의해. 예.
아,
진짜 어렵습니다.
예.
참,
애들 볼 때가 제일 행복해요.
잘 행복하시죠?
애들 볼 때가. 예.
그렇죠.
애기들 다 컸죠, 이제?
요즘, 아, 그 큰 놈, 큰 놈은 이제 대학원생이고요.
네.
둘째 놈은 직장 다니는데, 큰 놈이 이제 제가 티비에 나가면 모니터에다가 뭐 이런저런 조언을 해요.
네.
근데 제법 일리 있는 얘기를 하고 그래요. 아주 기특해요.
아, 아, 대화가 되는구만, 아버님하고, 아버지하고도, 그죠?
그래서, 예.
예.
애들이 행, 저한테는 행복입니다. 예.
예. 그러시네요.
하나 더 하시죠. 이게 너무 간단하게, 예, 너무 행복이 너무 행복으로 하니까
아, 너무 간단해? 시간이? 아, 이거, 이러다가 또 너무 어려운 질문 뽑으실까봐 내가.
그래도 다 헤쳐나가죠.
아니, 뭐, 자꾸 이게.
아니, 정무수석까지 하신 분인데 그래.
야, 이런 거 어렵지.
야, 이거 어려운데.
시.
야, 이거 갑자기 이렇게 나가면 내가 이거 당한, 내가, 내가 뽑은 거네, 이거.
예. 예. 이, 예, 그러, 아니, 그러니까요. 시. 야.
뭐, 어, 저 시 많이 읽고요.
네.
뭐 소설 좋아하고 하는데, 그, 제 고향이 공주잖아요.
그렇죠.
공주에 그 문화원장 하시는 나태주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아, 나태주, 예,
아, 나태주 시인.
유명한, 우리 충청권의
나태주 씨.
유명하시죠? 네.
유명한 그 문인이신데, 나태주 선생님의 풀잎이라는 시가 있어요.
아, 그 짧은 시.
그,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응?
맞아, 맞아. 아, 자세히 봐야 예쁘다. 뭐 하면은 더 예쁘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예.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아, 맞아, 맞아.
너도 그렇다.
아, 너도 그렇다.
너도 그렇다. 마지막에 그 너도 그렇다. 요거 술자석에 가면은 가끔 이 건배로도 써먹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보면,
요거요.
아, 그래요?
짧다고.
예.
건배사로.
네. 우리 강창희 의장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분이 시 외우시는 게 대추.
대충, 대충.
예, 그분 늘 보면 술자석 가서 대추로 또 한번 쫙 한번 하면 기 한번 싹 꺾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야.
그거 말고는 들어보셨나요?
네, 그거, 나는 그거 하나만 늘, 늘 보면 대추만 하셔, 그분.
예. 저도 뭐, 예. 아주 좋아하시는 시인 것 같아요.
예, 대추.
네.
아, 예. 자, 우리 <laughs> 이게 지금 여기서 뜨면은 종편으로 갔다가 케이비에스 갈 겁니다.
이 프로 재밌네요, 아주. 예? 예?
곧 이거 지금.
강용석이가 이걸로 뜬 거 아닙니까?
<laughs> 강용석이야.
강용석이가.
그렇죠. 강용석이.
선거 떨어지고 이걸로 떠, 떴잖아요.
야, 요즘은 인기 더 있어요, 그분.
더 있어.
엄청 착한 사람 됐대, 그분.
아, 대단하, 대단합니다. 아니, 각 방송국에서 강용석이 스카우트하라고 난립니다.
예. 글쎄 말입니다, 지금.
왜냐면 국회의원을 한번 했기 때문에 많지 않습니까?
야.
그 경쟁 상대인 그 정청래 의원 떨고 있잖아요.
비하인드가.
내가 보기에 거기 낙곰수 이렇게 정리되고
떨고 있잖아요. 떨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년 후에 나갑니까?
나서
나가겠죠.
그렇겠지,
나가겠죠.
예.
나오겠지.
나오겠죠.
정청래는 지금 떨고 있다. 아,
이상하게 내가 보기에는 나가고 나서 의외로 진짜 그 누구지?
그거.
그 강용석 씨 정말 잘 됐어.
예, 예.
내가 보기엔 그 길로 쭉 가도 잘 될 것 같아요.
가도 잘 될 것 같아요. 가도.
<laughs> 자, 오늘 아무튼 짧았지만은 우리 바쁘신 우리 이 우리 정진석 후보님 오셨는데 이렇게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 말씀도 좀 솔직하게 많이 해주시고 역시 초반전에 몸 푸시다가 끝판에 예능감 살려주신 거 역시
네.
아, 아무나 충남도지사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아무튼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네, 아무튼 뭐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대하고요.
아무튼,
네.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
네, 잘 돼서 우리 충남 도민을.
예, 아무튼 진실되게 성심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